북한 여성의 삶과 의식.
가족법 제6조를 보면 어린이와 어머니의 이익을 특별히 보호하고 국가는 어머니가 어린이를 건전하게 양육하고 교양할 수 있는 조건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것에 대한 규정사항이 있는데요. 이 조항은 북한의 출산 정책과 관련된 규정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규정을 바탕으로 북한에서는 어떠한 출산 정책들이 수행되었는지 볼까요? 북한에서는 여성의 출산 기능을 보호한다는 목적으로 월 1회의 유급 생리휴가, 임산부의 건강진단은 매달 1회, 출산이 가까워지면 15일 혹은 일주일마다 한 번씩 무료 진료를 받도록 하고 있으며 산원에서 무료로 출산을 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 여성을 위해서 1946년에는 산전 35일, 산후 42일의 출산휴가 제도를 마련하였고 1986년 이후에는 산전 60일, 산후 90일에 총 150일의 출산유급휴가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번에는 2015년 6월 30일에 수정된 여성 권리보장법을 볼까요? 이 법의 제33조 1항에는 국가적으로 여성 근로자에게 정기 및 보충휴가 이외 근속연한에 관계없이 산전 60일, 산후 180일간의 산전 산후 휴가를 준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난 이후 여성의 출산 기피에 따른 출산율 저하 현상에 대해 출산 장려 정책 차원에서 시행된 것입니다. 북한 당국은 여성의 출산 장려와 함께 모성의 역할 강조를 위해서 다산 장려의 어머니 대회를 개최해 오고 있는데요. 6.25 전쟁 이후 출산 장려를 위해 1961년에 제1차 어머니 대회 개최에 이어 경제위기 이후 1998년에 제2차 어머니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그리고 2005년과 2012년에 제3차와 4차 어머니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